안녕하십니까, 용궁암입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어, 임인년 신년 운세를 제가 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아, 벌써 이십삼 년 <laughs> 계묘년 신년 운세를 또 방송을 해야 되는 시기가 왔네요. 아, 정말 한 해 한 해가 정말 빠릅니다. 옛 어르신들이 아, 나이 먹는 게 정말 유수와 같다, 아, 이렇게 말씀하셨던 게 아, 정말 실감이 납니다. 그렇다고 해서 <laughs> 제가 나이를 많이 먹었느냐? 아, 아닙니다. <laughs> 아직은, 아직은 사십 대입니다. 아, 오해 안 하시기, 오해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오늘 이 시간에, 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신년 운세 한번 힘차게 한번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로 시작을 해서, 자, 자, 쥐띠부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쥐띠 힘차게 시작을 했는데, 음, 쥐띠 분들, 야, 계묘년에 좀 죽어라 죽어라 합니다. 많이 힘들게 갑니다. 자, 나이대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 십 대는 저희가 점사를 보지 않죠. 음, 자, 이십 대부터 시작해서 칠십 대까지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병자생 쥐띠분들. 병자생 쥐띠분들 그냥 삼재예요. 음, 그냥 삼재입니다. 아, 아, 내가 이제 삼재에 확실하게 들어왔구나. 삼재에 퐁당 빠졌구나. 어, 뭐 제가 병자생 쥐띠분들, 음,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네요. 자, 병자생 쥐띠분들은 삼재풀이 꼭 하십시오.
어, 많이 힘들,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음, 자, 병자생, 병자생 스물일곱, 내년에 스물여덟 살 되시는 병자생 쥐띠분들, 어, 삼재풀이를 꼭 하고 가라. 힘들어진다. 음, 자, 다음에 갑자생 쥐띠분들. 갑자생, 내년에 이제 삼십 대를 지나서 사십 줄에 들어서는, 음, 사십 줄에 들어서는, 음, 갑자생 쥐띠분들. 자, 이 팔십사 년생이면요, 이제 서른아홉 살, 아, 마흔 살 정도 되면, 자, 사회적으로 봤을 때, 어, 어느 정도, 어, 뭐, 어느 정도의 위치에는 올라서 있어야 되는, 어, 그런 시기죠. 자, 이 시기에 가장 많이 하는 생각이 뭐냐면, 내가 직장 생활을 계속 해야 되나? 사업을 해볼까? 어떤 투자를 해서 부자가 돼볼까? 이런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는 나이가 되겠죠. 자, 그러나 갑자생 쥐띠분들, 어, 팔십사 년생 갑자생 쥐띠분들은, 어, 이 계묘년에는, 어, 그냥 겹삼재입니다. 겹삼재. 자, 삼재가 두 번 들어왔다. 어, 삼재가 따따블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어, 투자 안 됩니다. 음, 사업 확장 안 됩니다. 이동 안 됩니다. 자, 갑자생 쥐띠분들, 아, 병자생 쥐띠와 함께, 어, 삼재풀이를 하시는 게 맞겠다. 힘들어져요. 음, 힘들어집니다. 힘들게 지나갑니다. 이 눌삼재가요, 어, 눌삼재가, 눕는 삼재가 많이 힘듭니다. 자, 그냥 내가 힘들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좀 대책을 마련해서 가시는 게 조금은 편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웬만해서는 어, 이렇게 세게 말씀 안 드리죠. 음, 그만큼 좋지 못하다. 눌삼재에서 어, 이렇게 점사가 나오기 때문에 음, 좀 미리미리 대비를 하심이 좋으시리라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으로 임자생 쥐띠, 임자생 쥐띠분들, 오십일 세 임자생 쥐띠분들. 아유, 임자생 쥐띠 좋아요. 계묘년에는 자, 귀인이 들어오십니다. 자, 이 귀인이 들어와서 좋다.
이 말은 삼재는 삼재인데 삼재 몫은 확실하게 삼재 몫을 잡고 가는데 이 귀인이 이 삼재를 그나마 덜어준다. 음, 그래서 내가 삼재가 아닌 것처럼, 삼재는 삼재이지만 삼재가 아닌 것처럼 귀인이 그만큼 나의 짐을 덜어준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어, 임자생 쥐띠분들 그나마 좀 다행이죠. 자, 경자생 쥐띠. 아, 임자생 쥐띠분들 오십일 세 임자생 쥐띠, 어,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그나마 삼재의 짐을 반은 덜고 가겠다. 자, 다음으로 경자생 쥐띠 한번 볼까요? 자, 경자생 쥐띠 육십사 세 되시는 경자생 쥐띠입니다. 자, 경자생 쥐띠가, 어, 쥐띠 분들 중에서는 가장 빛나는 쥐띠가 되겠습니다. 계묘년에. 자, 경자생 쥐띠 분들은 자, 사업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어, 사람적으로나 어, 귀인이, 음, 귀인이 동서사방에서 들어오신다. 자, 경자생 쥐띠분들 일단 축하는 드립니다. 어, 경자생 쥐띠분들의 쥐띠 중에서는 계묘년에 가장 빛날 수 있는, 음, 삼재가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그나마 쥐띠 중에서는 약간의 복삼재는 들어왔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경자생 쥐띠분들 어, 축하드립니다. 내년에 육십사 세 되시는데, 음, 이제 육십사 세쯤 되셨으면, 어, 뭐 요즘은 육십 대 초반 정도는 뭐 감히 제가 어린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려서 참 안 돼, 안 됐지만, 어, 저희 무속에서는 육십 대는 청춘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아, 어, 아직 청춘이시죠. 활동을 많이 하실 그럴, 그런, 그런 연세시죠. 요, 요즘 육십 대 분들은. 제가 이, 저희 동네에서요, 형님이라고 부르는 나이가, 아, 제가 올해, 어, 마흔일곱 병진생 용띠입니다. 아, 저희 동네에, 어, 제가 제일 어립니다. <laughs> 저희 동네에서. 어, 이 동네의 평균 연령이 칠십 대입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칠십, 칠십사 되신 형님한테도 형님이라고 부릅니다.
그래, 육십 대면 제가 그냥 가볍게 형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런 연세시죠. 아직 젊으시니까 힘내셔서, 아, 더군다나 또 계묘년에는 또 사업적인 귀인, 그리고 가정적으로도 귀인이 들어와서, 가정적으로 귀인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뭐 자녀의 혼인이나, 음, 뭐 이런 쪽이 되겠죠. 며느리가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사위가 들어온다거나 이렇게 해서, 어, 이 가정적으로도 귀인이 또 들어오게 됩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경자생 그 쥐띠분들, 육십사 세 되시는 경자생 쥐띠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음, 우리 무자생 쥐띠. 이 무자생 쥐띠분들은요, 음, 뭐 다른 거는 그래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음, 괜찮아 보이는데 이 몸수로 심하게 칠 수 있습니다. 무자생 쥐띠분들. 무자생 쥐띠가 내년에 칠십육 세 되시는 쥐띠분들이시죠. 올해 칠십오 세, 내년에 칠십육 세입니다. 계묘년에. 자, 이 무자생 쥐띠분들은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입니다. 내년에는, 계묘년에는. 이 아프지 않으셨던 분들도 자리에 누우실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삼재가 엎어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육해의 살로 인해서 몸수로 많이 치는 그런 살이 들어오니까, 어, 이 무자생 쥐띠분들은 특히나 건강 조심하시고, 어, 뭐 여름에, 한여름 그리고 한겨울에는 가급적이시면 활동량을 좀 많이 줄이시는 게, 어, 건강에 도움이 되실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무리해서 움직이시다 보면, 어, 반드시, 어, 자리에 누우실 수 있으니까, 음, 이 무자생, 어, 무자생 쥐띠분들은, 어, 꼭 이 점 유념하셔서, 어, 집안의 어른으로서, 어, 한 가정의 어른으로서 건강을 지키시고, 또 건강을 지키심으로 해서, 어, 우리 가정을 좀 평안하도록, 어, 돌봐주시는 게 옳지 않겠나, 어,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 쥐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신년운세 쥐띠를 살펴봤는데요. 어, 쥐띠가, 음, 전체적으로 어, 좋지가 못합니다. 어, 계묘년에 어, 쥐띠분들이 삼재의 영향을 많이 받는 음, 그런 해가 되겠다. 눌삼재에. 그래서 이 쥐띠분들은 어, 좀 반드시 음, 좀 조심할 건 조심하시고 가셔야 된다. 음, 이렇게 보여집니다. 어, 쥐띠분들 중에서 가장 좋으신 어, 쥐띠분들은 어, 이 경자생 쥐띠분들, 어, 경자생 쥐띠면 내년에 육십사 세 되시는 경자생 쥐띠, 쥐띠분들이 가장 좋고, 어, 이 가장 나쁜 쥐띠분들, 갑자생 쥐띠입니다. 갑자생 쥐띠, 갑자생 쥐띠분들은 삼재가 두 번이 겹쳐졌다. 어, 이래서 삼재가 육 년까지도 갈 수 있겠다. 어, 이렇게 보여지니까, 어, 이 삼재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게, 제가, 어, 이 월별 띠별 운세에서도 가끔 말씀을 드리지만, 음, 이 삼재는 내가 생각하는, 우리가 생각하는 삼 년에 반드시 끝난다. 어, 이거는 굉장히 큰 오해십니다. 삼재가 구 년, 십이 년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삼재의 기운이. 공식적인 삼재는 삼 년이면 다 끝나죠. 어, 그런데 삼재가 계속 늘어지고 늘어지고 늘어져서 구 년, 십이 년까지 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의 경우에 대운도 삼 년, 오 년, 칠 년, 십이 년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대운일 때 더 안 좋으신 분들도 있죠. 음, 올해의 말띠들처럼 말, 올해의 임인년의 말띠분들이 대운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대운을 못 잡으셔서 액운으로 맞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죠. 어, 그래서, 어, 이 갑자생 쥐띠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삼재풀이나 액풀이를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저한테 하라는 얘기가 아니시고, 아니고요. 어, 가까운 선생님들한테 가셔서 반드시 풀이를 좀 하고 가셨으면 좋겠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만큼, 어, 눌삼재 해에 계묘년에 좋지가 못하니까, 어, 반드시 좀 이 점 상기하셔서, 어, 조심조심해서 가셔야 된다. 어, 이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어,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신년운세 어, 자축인묘로 시작해서 자, 쥐띠를 살펴봤고요. 다음 이 시간에는 축, 자축의 어, 소띠, 소띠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신, 어, 신년운세, 소띠 운세를 음, 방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용궁암이었습니다. 행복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